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카르다노 에이다입니다. 에이다의 경우에는 장기 투자하기 정말로 적합한 코인이다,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코인이고, 많은 분들이 이 코인의 장래성에 대해서는 정말 부정할 수 없는 좋은 코인이라는 점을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에이다의 개발자가 이번에 엄청난 호재성 발언을 해서 화제인 상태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호재가 어떤 호재인지, 그 호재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유추해 볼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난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4월 23일 화요일 오전 11시 20분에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알고랜드를 진입하고 있었던 중이기 때문에 바로 타점 공유 해드렸습니다. 순환 펌핑 시즌 맞이하면서 단기 급등해줄 코인으로 대표적인 상승 패턴인 double bottom과 ascending triangle을 동시에 그려주었기 때문에 바로 이전에 매물대를 형성한 여기 구간까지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이 상승폭만큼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진입 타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바로 35% 수익 실현 완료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영상도 제작하여서 다음날 바로 올려드렸지만 영상이 올라가고 얼마 안 돼서 바로 상승이 나온 터라 지금 이분처럼 수익 실현 성공한 구독자님이 얼마 안 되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영상보다 빠르게 이러한 단기 급등 타점들 받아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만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 수익이 나더라도 저희가 받아가는 인센티브 같은 거 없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소통방을 운용하는 목적은 오로지 이 시장에서 홀로 싸우기보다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는 것이 승률이 높기 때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금전보다 사람을 모으는 걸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알고랜드처럼 단기 급등 나와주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발생할 텐데 더 이상 놓치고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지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에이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현재 이 기사를 보게 되시면 카르다노 에이다의 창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이 비트코인 캐시와 통합에 관련하여 관심이 있는지 묻는 온라인 투표를 진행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찬성은 약 67.3%로 압도적인데요. 이 이야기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이 찰스 호스킨슨은 이번 투표가 가상의 여론조사라고 밝혔지만 투표 결과가 실제 통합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부인할 수 없다. 통합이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하지 않겠다는 말도 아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걸 보고 여러분들은 에이 뭐야 거짓말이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예정이신가요? 코인의 가격을 결정짓는 것은 이러한 개발이나 기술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결국에 마지막 결정은 이 투자자들의 심리로 일어나게 됩니다.
당장에는 이 개발자의 코멘트 하나이기 때문에 가격에 큰 변동이 없지만 추후 정말로 통합을 추진하게 된다면 투자자들은 크게 요동을 치게 되겠지요. 그럼 코인 마켓캡에서 제공하는 정보를 통해서 간단하게 통합이 되었을 때 가격을 단순 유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건 모든 요소를 고려한 것이 아니라 이 시가총액과 발행량만으로 유추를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이 에이다의 시가총액은 21조 7천억 원이고 비트코인 캐시의 시가총액은 12조 6천억 원이죠. 이 둘을 합치면 34조 3천억 원이라는 시가총액이 나옵니다. 이는 현재 유통량만을 포함한 가격인 점을 참고해 주시고 현재 유통 공급량은 두 가지 코인을 더했을 때 356억 개가 유통 공급량으로 나오고 있고 이를 시가총액에서 나누게 된다면 에이다의 하나당 가격은 963원이 나오게 됩니다. 단순하게 계산을 한 것이지만 합병하기만 하더라도 이 에이다의 가격이 50% 이상 상승하게 된다는 말이 됩니다. 현재 이 에이다는 차트상으로 볼 때도 이전 고점인 3,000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언젠가는 나와줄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 고점까지만 상승을 하더라도 현재 가격에서 500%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이 큰 상승 속에 한 번에 펌핑을 줄 이 호재가 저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에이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단기적으로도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만간 타점이 나오는 대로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 놓으시고 앞으로 이 에이다의 행보 같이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